이번에는 백억 부자란 소, 소문이 있는, 소문이 나 있는, 응?
음, 음,
황현희 씨.
음.
누군지 아시죠?
예, 알아요.
그분의 운이 좀 어때요?
아, 일, 그게 아니라요.
돈복이 그렇게 많나?
이분은 그 아집, 고집, 그거 집착, 집념, 신념 대단하게 지금 들어와요. 한, 황현희 씨가. 그런데 우리 황현희 씨가 이제 개그맨이었잖아, 원래는. 그쵸?
네네.
개그맨이었는데 조금 개그 프로가 그다지 우리나라에서 아직 발전이 많이 되지는 않았잖아. 그러다 보니까 까, 까딱 잘 못했으면 무칠편한 개그맨이 아니었나 싶은데, 이제 뭐 작년에 우리 유튜브를 통해서 어, 그 주식으로 다시 또 이슈화가 됐잖아요. 어? 이슈화가 되면서 어떻든 주식이든 뭘 뭐 코미디로 못 떴으니까 주식으로 뜬 건 사실이잖아. 그렇잖아.
네네.
그쵸? 근데 황현희 씨가 정말 작년에 운 들어왔고 올해도 운은 있어요. 근데 운이 있는 반에 또 황현희 씨가 또 구설수와 관재수가 같이 들어오는 해란 말이야, 올해가. 그렇기 때문에 황현희 씨가 한번 내가 정말 열심히 해서 뭐 백억이라는 돈을 벌었어. 그러면 거기에서 그냥 우리가 그렇잖아. 서민들이나 또 돈 없는 사람들은 또 누구나 요즘에 주식을 다 해요. 그러다 보면 아, 공인이다 보니까 저 사람도 주식을 해서 이만큼 벌었는데 나라고 주식해서 못 벌으나? 우리 사람들 심리가 그렇단 말이지. 그러면 황현희 씨가 주식하지 뭐 하란 말은 한, 한 것은 아니지만 텔레비에 나와서 유튜브에 나와서 그걸 떠들어 버리면 어 그것도 뭐 어, 말을 하자면 뭐 간접 직접적은 아니지만 간접적인 선정이 되는 거랑 마찬가지야. 그러면 정말로 없는 사람 어 나도 한번 따라 해봐야 되지, 나도 따라 해봐야지 그러는데 우리 황현희 씨가 올해 오월달 갑진년을 말하는 거야. 오월달 유월달에는 정말 관재수의 구설수 망신수가 다 겹친 회원이라고 보면 돼. 그렇기 때문에 황현희 씨가 음, 주식에 성공을 했다고 또 그걸 갈아타면서 다른 걸 투자하면 또 사람들을 또 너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좋은 마음으로 했지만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그게 안 됐을 때는 다 구설수 원망의 목소리는 황현희 씨한테 온다는 뜻이야. 그렇기 때문에 하시려면 조용히 혼자 하시지 옆 사람들 동원해서 안 했으면 좋겠어. 좋은 일을 어, 하자고 해놓고 내가 원망의 소리를 듣는 형국이 돼버리니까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조금만 남을 배려한 것은 어, 이해하겠지만 이번 달에는 이번 해에는 어, 그 갑진년은 오오오오오 하고 좀 조심하게 좀 나갔으면 좋겠어요.